반갑습니다. 오늘은 탈 것 거북이 나름 멋있죠? 그거 어떻게 얻는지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항해를 하셔서 여기 미니맵을 보시면은 월드 맵을 보시면 플래체라는 쪽이 있습니다. 플래체를 클릭하시고요. 플래체를 클릭하시면 여기 중간쯤에서 3시 방향, 여기 NH 왼쪽에 있는, 바로 왼쪽에 있는 섬이죠. 이 섬이 거북섬입니다. 우선 이 거북섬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거북섬에 오시면 이제 이렇게 귀여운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노가다로 거북섬에서 주는 퀘스트를 모두 다 깨시면 됩니다. 퀘스트 자체는 어렵지 않지만 이동시간이 꽤나 많이 걸리기 때문에 조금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
봐봐, 이제 나도 거북이들이랑 함께 갈 수 있어.
이게 거북섬의 모든 퀘스트를 다 깼을 때 나오는 시나리오고요. 이러면 이제 거북이를 가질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가져도 됩니다.
정말 대단해.
자, 이렇게 여차저차 고생해가지고 <laughs> 거북섬의 퀘스트 깨면은 거북섬의 마음하고 보석산호 이렇게 줍니다. 이 보석산호를 거북이하고 교환할 건데요. 베른성으로 또 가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베른성에 오시면 밑에 귀족지구가 있습니다. 귀족지구에 이제 명품상인 반지가 있는데 이 친구랑 이제 물물 교환을 할 거예요. 여기 보석산호 아까 받은 거 전 이미 교환해서 없고요. 보석산호 이렇게 받은 거를 이제 원하는 노란 이끼, 초록 이끼, 푸른 이끼 중에 하나로 교환하시면 됩니다. 교환하셔서 받으시면 이렇게 거북이를 탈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거북이 얻는 법이었고요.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